자, 저희는 지금 일벌산란 했던 것들 조치한 거 지금 이제 봉판이 생길 무렵에, 근데 조기 내검하는 것도 있고요. 왜냐면은 뭐 조기 내검 했으면 봉판 찔러주면 되니까 도고 예방에는 봉판. 자, 얘는 성공! 일벌산란 하는 거를 정상군으로 회복시켰어요. 지금 보니까 봉판은 아니고 충판이 생겼어요. 자, 이렇게 이제 일벌산란 했던 것들을 정상군으로 만들었는데, 아, 이거 중수해 주겠구나. 자, 그러면 요거는 핀을 빼서 돌 치우고, 아, 얘는 정상군이라는 거고요. 이렇게 또 보여드리려면은 또 교배 실패 이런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자, 돌 하나, 핀 하나. 얘는 지금 내검을 해도 돼요. 조금 이런 놈들도 있는데 한번 볼게요. 얘도 일벌산란 했던 거. 아, 이왕이면 이렇게 딱 열었을 때 산란판이 보이면은 그냥 특별하게 내검을 안 해도 되는데, 이쪽을 한번 볼까요? 오케이. 자, 보세요. 저기 봉판들 보이죠? 여기도 봉판 보이고 이래 놓고, 자, 그러면 일벌산란 하던 거 벌써 2개 건졌습니다. 벌도 많이 늘어났고, 아, 늘어나진 않았죠. 저희가 알판, 충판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늘어나면서 우화를 하고 이러면서 벌량이 는 거고, 어우, 꿀 많이 들어오네. 자, 이렇게 일벌산란 것들을 정상 회복을 시킨 거예요. 그러면 얘도 이제 돌 치우고 정상이다. 자, 얘는 아마 교미상일 거예요. 물론 얘도 일벌산란 했던 거예요. 교배 실패해서 일벌산란 했던 건데, 얘도 지금쯤 봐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얘는 소비를 빼볼 필요 없이 들어보면 돼요. 보여. 교배 실패인가? 오, 새로. 아, 숯벌집이 너무 많아요. 아, 이거 2차 교배 실패인가? 일벌산란 했던 그 숯벌집들이 잔재하고 있는 건데, 산란한 것 같은데. 아, 얘는 열어서 봐야겠네요. 봉판을 어디서 빼줘야 되나? 얘도 일벌산란 했던 거를 정상군으로 이제 만든 건데, 숯벌집 봐라. 숯벌 봐라. 왕이 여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얘를 잡아놓고, 얘는 저희가 보고 혹시라도 도구 환경이라면 봉판을 찔러줄게요. 숯벌들이 너무 많네요. 교배만 성공했으면은 정상화로 돌려주면 돼. 아, 성공했네요. 여기 일벌 봉판들이잖아요. 그리고 산란 다 깠어요. 정상 산란이에요. 오케이. 얘도 정상이에요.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숯벌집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일벌집도 있다고 이걸 아까워할 필요 없어요. 그러면 얘는 숯벌집이 너무 많으니까 제거하는 걸로. 자, 그랬죠. 착상만 되면은 금방 집 짓고 산란하고 육아하고 하니까 이렇게 제거하고 지원하고 이러는 거에 대해서 너무 겁낼 필요가 없다고. 어휴, 이건 다 꿀짱이네요. 아, 저기에 새소비가 있네. 자, 요런 데 왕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이거 숯벌집이잖아요, 위에. 오케이. 자, 얘네가 왜 정상이냐라고 제가 인지를 했냐면은, 이렇게 조수하고 있는 집에 왕대를 안 만들고 있어요. 왕대를 안 만든다는 것은 뭐예요? 자, 왕대를 반대로 만들었다는 것은 첫째, 분봉열이 생겼거나, 둘째, 무왕이거나. 왕대를 만들었다는 것은. 그런데 소비에 왕대를 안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 뭐냐? 정상이라는 거예요. 자, 정상군이 됐고요. 얘 2층이잖아요. 얘 교미상. <laughs> 우와, 이거. 우. 우와, 여기까지 와 있어요. 오. 야, 이놈들 여기로 내려오면 안 되는데. 이게 요 밑에 벌통 화분 공간에 집을 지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얘네가 지금 이 밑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네를 이렇게 해서 그 밑으로 집을 못 짓게끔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그러면 요 밑으로 앞으로 벌들이 다니니까. 자, 봉판 하나 빼볼게요. 우와, 우와, 우리 이거를 제가 거꾸로 덮어놨거든요. 자, 봉판 보이시죠? 왕이 있나 없나 보고, 없고. 자, 교비상이지만 얘네도 꿀을 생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얘부터 해놓고 갈게요. 자, 보이세요? 봉판 예쁘죠? 지금 막 이제 우화를 하려고 시커매졌어요. 여기도 시커매졌고, 그러면 번데기들이 지금 번데기로 다 변화한 거예요. 밑에는 빼고. 그러면은 얘를 지원해 줄게요.
자, 요렇게 여왕벌 생산에는 알충판, 도고 예방에는 옹판. 자, 뭐 이런 얘기하면 죄송스럽지만 제가 그동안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산란 소비들은 죄다 무슨 왕이다? 변소왕에서 생산한 왕대들이에요. 왜 이렇게 거꾸로 오는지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자, 얘도 성공! 일벌산란 하던 거 벌써 3개. 물론 얘는 교미상이라서 뭐 벌량이 그리 많지 않지만 이렇게 일벌산란 했던 것들 회생시켰어요. 나머지는 저희가 그냥 이렇게 내검해 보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이 정도 세 군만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잘했다. 아, 비가 뭐 오다 말다 정신 못 차리겠네요. 아, 어쨌든 여기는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 꿀공장이 아니라 벌공장이라고. 그런데 지금 보자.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교미상 2개하고 그리고 이런 그냥 일반 5개 내검을 했는데 얘 실패. 아이, 얘는 또 실패예요. 다행히 교미상이에요. 그런데 벌량이 좀 제법 되길래 이 교미상이니까 그냥 뭐 속는셈 치고 얘는 또 살려볼게요. <laughs> 해보는 거야. 벌량이 있으니까. 그리고 기분 좋게 일벌산란 했던 것들 5개, 5개 내검한 거는 다 성공했습니다. 자, 이 봉장에 왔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버지 농사 짓는 땅에 그늘 시설을 할 건데 거기 사다리를 가지러 왔어요. 온 김에 저놈이 지금 봉판이 형성되어 있을 거예요. 쟤네는 아버지가 벌 나왔더래서 왕가리 했었던 벌통이잖아요. 그래서 교배 성공을 했는지 볼 거고, 저쪽 어딘가가 분봉열이 있어서 벌통을 저쪽으로 옮기고 왕을, 그리고 귀소벌을 담아갖고 하나는 학교로 들고 가고 하나는 저기에 내버려 두고 해서 지금 쟤는 교배를 끝나고 이제 충판이 있을 그럴 벌통이고, 그 앞에 거는 한 장만 소충 피해 봐갖고 제가 봉판 찔러주고 도구하지 마라 그래서 소충 피해 본 거 제거해주고 이랬던 거고, 저기 지금 그늘막 만들고 있는 그 뒤에는 왕이 이상하다 이랬다가 우화를 못했는데, 아, 여기 웬 작은 요따만한 왕이 있네요 라고 했던 그 벌통인데, 왕대가 지금 일수계산에서 노트를 안 받습니다. 어쨌든 요 4개만 보고 사다리 싣고 아버지 농장 가서 거기서 오늘은 그늘 처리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꿀도 많이 채워놨고 교배도 성공했네요. 이제 저 밑에 소왕들은 9일차 산란한지 이제 막 공개를 하려고 하는 데도 있고 아직 못했고 막 이래요. 얘는 정밀내검 할 필요 없이 끝. 아유, 잘했다. 오히려 벌로 그냥 좀 더 탄력이 잘 받은 것 같아요. 좋았어, 잘했어. 자, 얘네는 여기 있던 왕을 저쪽으로 갖다 놓고 왔을 때 분봉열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귀소벌 담고 또 벌량이 너무 많아서 하나 쪽에서 학교로 들고 왔는데 지금 내검할 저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도구 예방에는 봉판 이렇게 했으니까 내검을 한번 해보고 산란 성공을 했으면은 봉판 지원해주고 실패했으면은 알충판 지원해주고. 그런데 덜어 교배를 빨리 마치고 첫 산란을 빨리 들어간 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봉판이 있을 수도 있어요. 평균적인 일자 계산을 하는 거니까. 자, 볼게요. 자, 여기 제일 가을 거를 제가 뺐는데, 아유, 벌 많이 채웠네. 그런데 산란 흔적이 아직 안 보이네요. 그런데 허당대라든가 일벌산란 흔적이 없죠. 그러면 여기 왕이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자, 일벌산란 흔적 없고요. 벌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산란 알을 아직 안 찍었어요. 그러면 얘는 교배 비행하고 첫 산란이 좀 늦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허당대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소를 안 하고 있어요. 왕대를 안 찍고 있다는 것은 왕이 있다는 거겠죠. 그러면 이거 조기 내금으로 해서 혹시라도 뭐 처녀왕이 잘 보이지도 않네 이러면 굳이 찾을 필요 없어요. 여기다가 봉판이 있는 알충판을 지원을 해주면 무왕이라면은 다음에 왔을 때 왕대를 조성하고 있을 거고, 그리고 왕이 있다 그러면은 그 봉판으로 인해서 도고율이 떨어질 거고, 이런 식으로 내가 내검을 조기 내검 필요 없는 일정의 내검을 했을 때는 그런 걸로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다른 거 애게 했던 그것만 마지막으로 내검을 하고 여기다가 봉판 하나 찔러주고 철수하도록 할게요. 할 일이 바쁘니까 그냥 이거 정밀 내검 왕 안 찾겠습니다. 이제 요놈에서 이게 구왕이라 구왕들은 신왕들보다 분봉열이 좀 더 조기에 발생될 수 있어서 여기에서 봉판 하나 뺏어서 알충판이 있는, 그리고 조기 내검을 한 저쪽 벌통에다가 찔러주는 걸로 할게요. 얘네는 이 상태네요. 집이 요만큼 벌써 밀고 들어온 것 같은데 이쪽이 다 내려왔는지 보고 추가 증설을 해주고 봉판 하나 뺏을게요. 분봉열은 없는데 얘네한테서 알충판 봉판 소비를 못 뺏을 것 같아요. 저 밑에 알충판 소비가 있네요. 얘네 뺏어야겠네. 벌이 세니까 뺏을게요. 자, 이렇게 뺏었어요. 밑에는 산란 알충판 왕을 만들 수 있는 유정란, 위에는 이제 우화를 하고 재산란을 하고 있고 굴도 채우고 있네요. 밑에는 곧 우화할, 여기도 똑같아요. 그래서 봉판과 알충판 얘를 저쪽 조기 내금을 했으니까 쟤한테 찔러주도록 할게요. 도고 예방하는 봉판. 이게 뭐 봉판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됩니다.
자, 여기에 왕이 어디 있을지 모르니까 조심히, 자, 살살살살살살살 흔들면서 보주면은 벌들이 옆에 잘 안 붙어요. 자, 이렇게 그러면 얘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여기에 왕이 이제 교배를 마치고 첫 산란 들어가야 하는 벌통의 환경이거든요. 그러면은 얘네 같은 경우는 만약에 왕을 제가 안 찾았잖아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왕이 있어요. 왜냐면은 새로운 허당대를 안 달고 있거든요. 왕이 없었다면 얘네는 왕대를 만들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막 최근에 교배를 마치고 들어와서 왕이 사라진 지 이제 며칠 안 되었다. 그러면은 일벌산란을 아직 발생 환경이 아니다. 그러면은 곧 일벌산란이 발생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찔러 놓으면은 어떤 현상이면은 일벌산란 전에 너희들이 왕대를 만들어라 라는 환경을 제가 해준 거고, 왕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도 되고요. 만약에 왕대가 달렸다면 여기에는 왕이 없는 거고, 왕대가 안 달렸다 그러면은 왕이 있는 거고, 이렇게 확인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굳이 왕을 찾는 이런 행위는 안 해도 돼요. 저도 초보일 때는 왕 찾기 신기해서 왕을 많이 찾고 이랬는데, 이제는 뭐 귀찮아서 시간에 쫓이다 보니까 바쁜 일들이 있어서 지금도 빨리 가야 되거든요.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지금 저기 소충 피해도 다 이제 정리가 됐어요. 말끔하게 착상 잘했고. 자, 왕이 애기했던 거, 아이고 요만큼 있네요, 벌이. 그래도 봉구는 이렇게 두툼하게 에워싸고 있습니다. 판매벌은 안 되지만 그래도 왕대가 어디 있나 했더니 여기 있네요. 여기 어디 갔지? 저기 보이죠? 옆구리 살짝 밑에 왕대를 만들고 있어요. 하나 딱 만들었네요. 하나만 있으면 되죠 뭐. 이 정도면은 왕대 정리를 안 해도 돼요. 여러 개가 있어도. 왜냐면은 벌량이 없어서 도고율이 떨어져요. 아, 분봉, 추가 분봉. 벌은 안에 요만큼이 있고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외역벌, 아이고, 노봉이 발생이 되었지만 요 정도면은 충분히 교배만 마치면은 잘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 알충판, 봉판 다 받아줘갖고 저것들이 또 새끼벌이 태어나니까. 그리고 요 뒤에도 벌들이 가 있는데 괜찮습니다. 자, 열심히 일을 하고 마치고 왔습니다.
내 거예요.
그랬더니 우리 승훈이 <laughs> 국수 먹고요. 저는 콩국수, 그리고 이게 뭐죠?
키조개.
키조개에다 소고기해서 우리 승훈이 엄마가 맛있게 구워줬습니다. 오늘도 고생했다. 아빠 고생하셨습니다 해야지.
고생하셨습니다.
옳지.